자, 백. 자, 백 드라이브. 툭. 그렇지. 하나, 둘, 힘 빼고. 하나, 둘, 오케이. 둘, 오케이. 하나, 둘, 하나, 둘. 힘을, 힘을 딱 공이 넘어오잖아. 그러면 딱 이렇게 받치는 건 맞아요. 근데 여기서 딱 힘을 줄 때 다리를 딱 바닥에 딱 힘을 받쳐주는 느낌 나야 돼. 누르는 느낌 나야 돼. 그 힘으로 딱 치란 말이야. 눌렀다 일어나면서. 그렇지. 여기서 공이 닿을 때 여기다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일단은 여기다 힘을 줘요. 그죠? 그 다음에 딱 이 누르는 느낌 나잖아. 그러면 이 누르는 힘을 받으면서 올라가란 말이에요. 그렇지? 그렇지. 하나, 둘. 그리고 지금은 너무 많이 가요. 살짝만 내리세요. 살짝만. 그렇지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가지 말고 살짝만 이렇게 탁, 탁, 바닥을 탁 누르고 딱 닿자마자 일어나게. 자. 그렇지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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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에다가 손이랑 공에다 힘주지 말고, 그렇지. 바닥을 누르는 것부터 먼저 느껴요. 그 다음에 쳐요. 올라오면서, 그렇지. 그 다음에, 그렇지. 그러니까 공이 앞에 있으니까 여기다 힘을 주려고 하지 말고 공이 오면 이 라켓은 내 몸에 붙이고 이렇게 바닥에다 딱 힘을 주는 것부터 느끼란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쳐요. 그 다음에 그 힘을 전달해, 빠르게 딱 전달해, 공에다가. 그렇지. 오케이. 그래, 지금처럼. 그죠? 여기다 힘 주지 말고 딱 이 라켓을 내 몸에 붙여놓고 딱, 그렇지. 탁, 탁 눌러, 탁, 탁 눌러서, 그렇지. 그 반동으로 딱 치란 말이에요. 그렇지. 자, 올라가면서 툭, 툭. 스윙을 너무 짧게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렇지. 넘어가게, 그렇죠. 넘어가게, 오케이. 오케이. 일 번은 무조건 발이 바닥을 탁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있어야 돼. 그래야 공이 안 밀리고 걸리지 않게 넘길 수 있어요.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첫 번째. 그렇지. 그렇게 해야 어깨 힘도 좀 빠질 테니까. 오케이. 오케이. 나이스. 오케이. 또 위로 툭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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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빼고. 알겠죠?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여기다 힘 주면 밀려서 안 걸리니까 딱 그죠? 받치는 것부터 이렇게 받쳐주면서 내 중심이, 내 발이, 그죠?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왼쪽 발에 그치 힘을 탁 바닥에 탁 눌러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. 그치? 그렇게 그 탄력으로 툭, 툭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 탄력으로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그치. 그죠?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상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다리에서 와서, 그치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리고 손이 너무 빨리 돌면 안 돼요. 그렇죠? 라켓이 너무 빨리 돌지 않게. 자. 하나, 툭. 그렇지. 일 번은 눌러놓고 올라가면서, 그렇지. 올라가면서, 올라가면서, 딱. 자, 마무리 열 개. 하나, 둘, 다 다리 누르고 올라오고, 누르고, 그렇지. 바닥에 먼저 닿아야 다리가, 그렇지. 발바닥 찍고 올라오고, 찍고 올라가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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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, 찍고 올라가면서. 알겠죠? 여기서 너무 옆으로 가지 말고 조금 더 아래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자, 하나 더. 자, 몇 번 더. 오케이. 올라가면서 툭. 스윙 너무 빨리 하지 말고. 셋, 딱, 둘, 딱. 오케이. 잘했어요.